여러분, 그거 아시나요? 사실 저는 몰라요. 오늘 해볼 챌린지는 스프링트랩이란 챌린지고, 여기에서 조심해야 될 점 빠르게 들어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막을 게 아예 없습니다. 여기에서 이번 캠도 안 해도 돼요. 얘만 조심하면 돼요. 얘. 이 친구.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은 구십 도 되면은 사 번 누르고 구십 도 밑, 육십 도로 떨어졌을 때 한번 사 번 다시 눌러주시면 돼요. 왜냐면은 저 소음을 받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를 좀 막아야 돼요. 얘는 Z로 막아주시고 캠 들기 전에 W 하시면 끝. 공략은 뭐 간단하게 끝이죠, 여기서. 그리고 가끔씩 쿵쿵쿵 할 때 있는데 그때 F 막아주시면 돼요. 캠 들기 전에 이거 하고 오케이. 육십 도 때 에어컨 끄고, 솔직히 마우스 커서를 여기 왼쪽 여-, 이쪽 있죠? 소화기 보이는 저 왼쪽 아예 끝 여기 두시면은 저 화면 가리는 얘 안 나와요. 그리고 너무 멍 때리고 있으면 어, 이럴 때 F 눌러주셔야 돼요. 어. 아우 깜짝이야. <laughs> 얘 막았으면은 이제 올해가 여기 벤트 쪽으로 오는 애밖에 없죠. 구십 도 때 이제 에어컨 틀어주시고 캠 들기 전에 W만 막고 하면 돼요. 이렇게 얼굴 보이면 이때 막아주셔도 되고 얘만 조심하면 돼요. 얘 멍만 안 때리면 되는 그런 챌린지. 뭐 할 게 없어요. 이제 삼 분 동안 뭐 앞에 나오는 애 Z로 이렇게 갖고 놀면서 하면 끝. 그리고 뭐 지나가는 새 있는데 걔 클릭 안 해, 안 하면 되고 그냥 평화롭죠. 방금 그 반속으로 잡아야 되는 애 빼고는 딱히 죽이는 애가 두 마리밖에 없는, 실질적으로 무서운 애가. 이러면 돼요. 너무 날먹이다 이 챌린지는. 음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날먹이야. 벌써 두 시 십 분? 어휴, 이 분 십 초. 여섯 시까지, 그러니까 여섯 시 게임 끝나는 기준이 사 분 삼십 초거든요. 이거 알아주시면은 은근 돈 많이 듭니다. 배터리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. 배터리 분배가 시간별로. 예, 나오면은 뭐 F로 막아주시고. 할 거 없어요, 이제. 이 분 동안 노가리 까면서 있는 거지. <laughs> 그리고 뭐냐, 삼 분 오십 초에 리셋을 누르잖아요. 그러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안 누르셔도 돼요, 그냥. 이거는 뭐 유명, 유명해요, 이 방법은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죽을 위험도 덜하고 안정적으로 깰 수가 있어가지고.
에이, 또. 그리고 뭐 뭐냐, 반속으로 막아야 되는 애는 게임 내 한 번밖에 안 나와가지고 딱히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음, 할 게 없다. <laughs> 할 일 많은데 딱 좋은 챌린지네요. 날먹하기 좋고. 근데 아직도 궁금한 게 이 챌린지를 깨서 얻는 게 뭔지. 그냥 뭐 챌린지 클리어 표시? 이게 단데. 뭐가 없어요. 그냥 주는 것도 없고 뭐 동상이라도 세워주지. 나한테 W 막아주고. 삼 분 오십 초 대 삼 초만 더 뻐깁시다. 때 해주고. 이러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가만히 있어도 깨요. 이제 진짜 가만히 있어도 깨. 뭐 온도? 온도도 솔직히 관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혹시, 혹시 모르니까 깨긴 해야 되니까 온도 관리는 할게요. 진짜 아무도 안 오니까 너무 평화롭다 게임. 원래 이런 게임 절대 아닌데. 마우스 커서도 뭐 왼쪽에 박아두면은 안 오고. 십 초 남았죠? 오케이, 끝. <laughs> 이 챌린지는 뭐 반속만 좋으면 될 것 같아요. 딱히 어려운 애가 없어가지고. 네, 반속만, 진짜 반속만 좋으면 돼. 그러니까 얘 때문에, F턴 때문에. 그럼 여기까지.